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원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강원도가 이렇게 인구가 많은 줄 몰랐습니다. 어, 강원 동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디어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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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어, 저는 강원도의 영서와 영동 모두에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인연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부족하죠. 어, 저희 아버지는 춘천 소양로에서 사시면서 춘고를 다니셨습니다. 어머니는 홍천 사람이셨죠. 역시 춘여고를 다니셨습니다. 그 후에 저희 아버지는 외지 생활을 오래 하셨지만 결국 나중에 돌아가시기 직전에는 춘천 고탄에 집을 짓고 여생을 마무리하셨습니다. 그때 매 주말마다 제가 강원도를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는 군생활 삼 년을 모두 강릉에 있는 십팔 전투비행단에서 했습니다. 거기서 제가 바로 이 새로운 이십일 세기를 맞았죠. 누구에게나 어떤 장소를 생각하면 기분 좋아지고 마음 편해지는 장소가 있잖아요. 저에게는 강원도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어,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강원도의 힘이 되겠습니다. 마치 오래된 영화 제목 같지만 정말 그렇게 하겠습니다. 강원도는 박정하를, 권성동을, 한기호를, 이철규를, 이양수를, 유상범을, 노용호를 배출한 곳입니다.
말해놓고 보니 정말 한 분 한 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강원도의 힘이기도 하지만 사실 고맙게도 바로 이런 강원도의 힘이 사실 지금의 국민의힘을 이끌고 있습니다. 춘천 권역의 바이오 전략산업 육성, 원주 권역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강릉의 천연물 바이오 산업 육성, 서울 속초 간의 동서고속, 고속철도, 영월 삼척 간의 동서고속도로, 양약 오색 케이블카 사업 등 더욱 속도내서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사업들이 모두 신속하게 완성된, 완성된 강원도를 생각하면 정말 뿌듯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어, 우리 당은 여러분의 힘으로 기적적으로 지난 대선에서 정권을 획득했습니다. 바로 정부 여당인 것이죠. 우리가 강원도에 드리는 약속은 곧 실천입니다. 반대로 민주당은 다수당이지만 약속은 약속일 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국민의힘이 진짜 강원도의 힘이 되기 위해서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강원도당에 강원도에 정말 꼭 필요한 강원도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더 개선할 만한 더 필요한 약속들을, 공약들을 더 뽑아보도록 요청드립니다. 제가 지난주 내내 어, 지방에 있는 신년회를 다니느냐고 제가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목이 쉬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어, 제가 고향에 온 마음을 느낍니다. 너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어, 감동적입니다. 우리 국민의 힘은 강원도민들께 더 잘합시다. 이번에 강원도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봅시다. 정말 그래 봅시다. 그래서 강원도의 모든 의석을 우리의 붉은색으로 채웁시다.
저는 사월 십일 이전까지 이곳 강원도에 자주 오겠습니다. 사월의 강원도는 우리 모두 아다시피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바로 그때 아름다운 승리를 만들고 바로 이 자리 강원도에서 다시 모입시다. 고맙습니다.